페라자 홈런. 풀카운트네. 아! 나 왜 이렇게 기대되지? <laughs> 왜 째려보시는데요? 크림새우 맛있게 드시면서 왜 째려보세요?
크림새우 오늘 너무 맛있다, 야.
아, 좋아!
4번 타자 3루수
아, 시원하다. 누울 때가 왔어.
진짜 눅눅하고 맛있었어.
아, 오늘 맛이 없는 거야?
아, 좋다.
저거 아니야?
깜찍한 표정, 깜찍한 표정.
아, 잘한다. 응원가 하기도 전에 쳐버렸네.
7번 타자
어린이날 좋다. 이렇게 귀여운 것도 보여주고.
내 마음에 들어.
안타 최인호, 이글스의 안타 최인호. 우리 영목이가 도루를 성공했어요. 안타 최인호, 안타 최인호. 지은 씨 지금 심정이 어떠세요?
노코멘트 할게요.
진짜 여기
술이나 마셔.
최강한화, 최강한화. 라자. 나 페라자 홈런 처음 봐.
그거.
아. 헤헤헤. 와.
우리 귀염둥이 사랑둥이 페라자.
박태근 선수에게 응원과 격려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아, 근데 이건 잘 친 거지?
진짜 빨랐어.
이건 잘 친 거잖아.
여수 디오션 리조트 워터파크 이용권.
아, 힘들어. 최가 달려라 이도윤.
자, 우리 타이거즈 유니폼의 분리수를 뜨거운 열정으로 기아를 응원하라! 자, 아직 약속의 8회 그리고 9회도 남아있습니다. 우리 선수들 믿고 다시 한번 역전을 부르는 함성 5초간 발사! 자, 해보자, 해보자!
한화이글스 선수교체입니다. 투수 이민우.
틀어 막아보자고.
이선우!
견제 한 번 더 하자. 그렇지.
자, 류현진이 박찬호 선수에게.
아, 비급.
3번 타자 우익수 페라자.
<laughs> 자, 무사 1, 2루.
너 남행열차 2절 알아? 나 대전 가서 2절 했어.
페라자.
아, 진짜? 근데 2절 해볼까요? 이러면서 2절 하는 거야.
심장이 너무 떨려.
근데 아무도 삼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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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진.
그렇게 힘없이 할 거면 하지 마세요. <laughs> 그렇게 힘없이 할 거면 하지 마시라고요.
야!
에. 괜찮아, 괜찮아.
4번 타자 3루수 노시환.
시안아, 오늘 해야지, 오늘 해야지. 너의 차례야. 노시환. 아니, 이제 뭐 마음에 부담이 올 게 없어, 지금.
그지 그지?
어?
그냥 가질 게 없다.
지금 어차피 부담
그냥 서 있으셨다가 들어가시는 건 어떠시려나?
가질 거 없어. 그냥 마음껏 본인의 타격 폼을 올리란 말이야. 이제부터 부장님이 하실 건 마음의 짐을 비우고 치시는 것밖에 없습니다. 할 것 같다.
이야!
아, 진짜 안 도와주네.
자, 우리에게 아직 9회말이 남아있습니다.
파울도 안 도와줘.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타이거즈의 노래 남행열차.
홍거리 안녕. 오, 남행열차다. 남행열차에 흔들리는 강창 너머로 으쌰라 으쌰 으쌰라 으쌰.
자, 할 수 있다. 으쌰 그렇지, 그렇죠.
이야.
자, 함께 합시다. 양손 들고
깜깜빡이는 희미한 기억 속에.
우리가 누구?
아, 여기서 안타를 치냐.
자, 할 수 있습니다. 같이 힘을 모아서 시원한 머리 위로.
할 수 있어.
자, 한 번도 빠짐없이 같이.
우리 주현상 팀은 할 수 있습니다.
와! 뭐야!
자, 2점차, 2점차.
아, 안 돼! 정신 막을 수 있어! 아, 편하게 좀 이기자. 편하게 좀 이겨, 제발. 아, 왜 갑자기 최영아 나와? 이겼어! 아, 진짜. 아, 심장이 너무 아파가지고. 아, 드디어. 드디어. 직관 승. 어, 승리. 최강 한화의 승리 위해. 아, 승리 위해. 아, 미쳤다. 이게 이렇게 행복한 거였어?
민지, 무등 경기장 알아?
네.
어. 가봤지? 어. 얘 무등 경기장 몰라.
아, 진짜?
아니, 아빠 오늘.
집에서 잡히지 않아?